네, 안녕하세요. 스파크랩 최재혁입니다. 오늘 첫 무대를 장식할 기업은 저희 스파크랩이 신한캐피탈과 함께 투자한 기업입니다. 아마 여기 계신 분들 대부분이 코로나 백신을 접종하셨을 텐데요. 지금 소개해드릴 기업이 바로 우리가 이렇게 안전하게 백신을 접종할 수 있게 해준 숨은 주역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 에스랩아시아를 소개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에스랩아시아 이수아입니다. 팬데믹 이후 바이오 의약품 콜드체인 시장은 빠르게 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바이오 의약품 물류 시장은 백십 조, 그중 콜드체인 시장은 이십이 점 삼 조로 약 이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그런데 작년 한 해 온도 이탈로 인해 버려진 의약품은 팔십오조 원이나 됩니다. 왜 이런 걸까요? 제약회사에서는 한 건의 온도 운송을 보내기 위해 각기 다른 업체의 data logger, 패키지, 그리고 다양한 운송수단을 연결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담당자는 전체 구간에서 온도 이탈이 일어나지 않도록 모니터링해야만 하죠. 그런데 온도 데이터와 운송 데이터는 각기 다른 업체에 의해 관리되고 있어 실제 담당자들은 이렇게 파편화된 화면에서 모니터링을 해야 합니다. 게다가 실제 업무는 전화나 이메일로 진행되고 있어 운송 도중 온도 이탈 등의 문제가 발생했을 때 빠르게 대응해야 하는 골든타임을 놓치게 됩니다. 통합 콜드체인 솔루션 바운드X를 소개합니다. 바운드X에서는 고객이 운송 구간, 온도 범위, 패키지, 그리고 data logger를 일괄적으로 선택할 수 있고 선택 후에는 자동적으로 선적이 부킹됩니다. 그리고 정보는 통합적으로 관리됩니다.
또 온도 이탈이 발생하더라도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고객은 온도 이탈 전에 사전 알림을 받을 뿐 아니라 응급한 상황에서 운송의 수단의 교체 혹은 패키지의 교체를 지시할 수도 있습니다. 바운드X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구독하는 형태의 SaaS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에스랩은 코로나 백신 용기 시장 점유율 일 위 업체로 전체 국민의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칠천이백만 dose의 백신을 운송했습니다. 이를 토대로 스파크랩스 및 국내 유수의 투자자들로부터 이백이십팔억 원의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에스랩의 주요 고객은 지멘스, 메드트로닉, 피엔지와 같은 국내외 구십여 개 account로 확정된 에이알알은 구십이억 원입니다. 추후 싱가폴, 베트남 등 아시아 권역으로 진출해서 이천이십칠 년 천억 원의 매출을 달성할 예정입니다. 저는 글로벌 에스씨엠의 경험을 토대로 콜드체인 에스씨엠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에스랩을 창업하였으며 현재는 약 사십여 명의 빅데이터, 플랫폼, 그리고 콜드체인 전문가들과 함께 일하고 있습니다. 가장 까다로운 의약품 운송 경험을 바탕으로 콜드체인 에스씨엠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